아, 정말. 네, 평창동입니다. 네.
볼 게 없어.
아, 땅 투자하라고요? 아유, 괜찮습니다. 네. 아유, 정말 집에 돈도 없어 죽겠는데 무슨 땅 투자하라고. 아유, 정말.
볼 게 없어 요즘에 TV.
아유, 정말, 정말, 정말 내가 이거를 언제까지 내가 이 노릇을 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정말. 어? 아유. 여보, 여보. 이게 지금 몇 장이야, 몇 장.
왜 또?
이번 달에만 쓴 것만 해도 지금 카드가 지금 10장이 넘어요, 10장이.
TV 볼 게 없어.
TV 볼 게 없는 게 아니라 지금 카드가 몇 장이냐고, 이게. 어? 돈을 얼마나 많이 쓰고 다니는 거야? 어?
그게 뭔데? 그게 뭔데?
카드 내역서. 카드 내역서가 이렇게 많다고. 어?
누가 쓴 건데 카드?
누구는 매일 24시간 잠도 안 자고 이거 한 장 이렇게 해서 5원 받는 거. 어?
야, 누구는 일 안 하니? 어? 누구는 일 안 하니?
정말.
오늘 좀 쉬는 날인데 좀 TV 좀 보고 좀. 근데 볼 게 없어.
그래서 이 카드로 다 뭐 했어? 이 카드로 뭐 했냐고!
<laughs>
얘기 좀 한번 해봐.
엄밀히 따지면은 이거 누가 샀어?
어. 당신이 산 거 아니야.
뭘 내가 사? 이런 거를 내가.
볼 게 없다고 이거 샀다며.
뭔 소리야? 이거 내가 샀어 무슨. 아내가, 여보가 허리 아프다 그러니까 사줬지.
와, TV가 볼 거 없다고 TV도 사놓고.
내가 사고 싶어서 샀어? TV 그래도 볼 거 없어.
아, 그리고 TV 그거 보겠다고 이것도 사고.
이거 엄밀히 말해서 너를 위해 산 거잖아. 너를 위해서.
아, 진짜 말이 안 통하네.
야, 살림이나 똑바로 하고 얘기하지 나한테 얘기를 야. 야, 간식으로 프리마가 뭐냐?
야, 내가 살림을
간식으로 프리마가 뭐야? 이거를 어떻게 먹으라고 이거를.
이거 내가 샀어?
당연히 샀지.
당신이 샀잖아.
누가 사? 내가 왜 사 그거를?
어머머머머, 어제 이거 들고 온 것도 모르나 보네 정말.
뭔 소리야?
어우, 진짜 이런 남편 살아날 수 있나요?
볼 게 없어.
볼 게 없다는 남편 살아날 수 있어요?
볼 게 없다니까.
아이고. 네, 살 수 있습니다. 경제 개념이 없으신 남편분도, 매일마다 바가지 긁는 아내분도 말씀을 마시면 살아나서 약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우, 정말. 어? 야, 너 이거 청소 안 할래?
아우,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좋아.
너 이게 방이 뭐야 이게? 어?
아, 나중에 할게.
너 이거 방이 꼴이 뭐냐고 이게. 언제까지 맨날 나중이야 나중은.
아, 엄마 왜?
빨리 일어나. 너 일어나.
아, 이따가 할게.
자, 일어난다.
아, 이따가 할게.
하나 둘 셋 하면 일어나. 하나 둘 셋.
아, 이따가 할게.
어. 야, 너 그럼 프리마가 뭐야? 왜 이 김씨 집안은 왜 프리마만 먹는 거야 대체?
아, 이거 엄마가 아침에 아침밥이라고 줬잖아.
어? 내가 언제 아침밥이라고 프리마를 주니?
아, 엄마 잔소리 좀 그만해.
아우 정말 이게 뭐야? 너 방 좀 치워. 어?
엄마 머리가 왜 곱슬거리는지 알아?
야, 왜?
마음이 꼬여서 그래.
뭐 <laughs> 마음이 꼬여? 야, 방구석을 이 꼬라지로 해놓고 만드는 게 무슨 마음이 꼬인 거야? 너 세상 사람들한테 가서 다 얘기 한번 해봐라. 동네 사람들한테. 이게 창피한 거지 이게. 어?
아, 동네 사람들이 엄마
너 이거 사진 찍어서 내가 현수막으로 걸어놓는다 이러다가.
목소리 너무 크대.
어?
아, 엄마 목소리 때문에 지난주에 경찰도 왔었잖아.
그러면 어떡할래? 이게 뭐니? 이게 방꼬라지가. 네가 방꼬라지를 이렇게 살고 사는데, 어?
내가 볼 때 우리 집에서 엄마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
오, 정말 정말.
머리가 점점 더 꼬아지고 있어.
야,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야, 내 파마가 도는 게 아니라 니, 아우, 너 때문에 내가 돌아버리겠다 진짜. 어? 빨리 치워. 이게 뭐야 이게?
한 판만 더 하고, 한 판만 더 하고.
뭘 한 번만 더 하고야 너. 어? 빨리 치워 빨리. 어?
아, 일단 한 판만 더.
야, 그리고 게임은 사달라는 대로 이렇게 다 사달라 그래서.
안에 사람이 있잖아. 안에 사람이 있잖아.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이렇게 방꼬라지를 이렇게 만드는 우리 자식도 살아날 수 있나요? 에? 네, 가능합니다. 참 아들이 방을 치우지 않아 속상하시죠? 엄마가 매일 방 치우라고 잔소리 듣기 이제 싫으시죠? 이런 아들도 이런 엄마도 이것만 있으면 살아나서 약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상담 완료 시 대용량 과오로 큐티인 4종 세트와 우리들교회 주보까지 많은 양의 정보양을 한 번에. 오케이, 고난을 통과하는 큐티 라이프. 대용량 과오로 큐티 세트 무료.
야, 너 아까 왜 학교 안 갔어?
아, 갔어.
와, 니 진짜 거짓말 치네.
아, 갔다 왔어. 봤어? 봤어?
봤어. 니 학교 안 가는 거.
어디서 봤는데?
니 도망가는 거 내가 다 봤어.
아, 그래?
어.
아, 갔다 왔어. 왜 그래?
와, 이게 이제 거짓말까지 하네.
아, 뭐, 내가 그래.
야, 니네 담임 선생님이 나한테 왔어. 니 어디 갔냐고.
왜 담임 선생님이 누나한테, 형한테 가?
너 어디 갔냐고. 누나지, 씨. 형이 어디야.
아이, 형 그만해.
무슨 누가 형이야.
아, 형이라고 그래. 애들이 누나라고 하면 놀린단 말이야. 치마 좀 입지 마.
야, 누나가 당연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얘가 진짜.
바지 좀 입고 다녀. 어? 아, 애들 놀려. 니네 누나 못생겼다고.
너, 씨, 너 뭐?
어? 수염 났다고.
뭐?
어? 아, 면도라도 하든가.
와, 너 엄마한테 다 일른다.
아, 뭐 맨날 이런데. 아, 그때 맨날 이런 데서 그때 10,000원 줬잖아.
와, 다시 갖고 와.
어, 맨날 그래. 어?
다시 갖고 와. 너 이번에 또 걸렸잖아.
아, 줬는데 내가 또 다시 갖고 와.
또 걸렸잖아, 지금.
이상하잖아. 아, 싫어. 나 이거 할 거야. 나 이거 해야 된단 말이야.
야, 야, 야.
어?
너 지금 너 엄마한테 이른다, 너. 너 이번에 받아쓰기도 너 컨닝했다며.
컨닝 안 했어.
옆에 있는 친구 거 보고 뺏겼다며.
아니, 나 40점 맞았는데 100점 맞은 거라고 거짓말한 거지.
그랬는데도
컨닝 아니란 말이야.
와, 너 아, 진짜.
어? 아, 형, 아, 그리고 형이라고 하면 안 돼?
아,
<laughs>
안 돼.
아, 그냥 형으로 해. 아, 엄마, 아, 왜 나한테 누나를 줬어?
아, 너 진짜.
형을 주지.
와, 얘 진짜.
애들이 놀린단 말이야, 니네 누나.
네 엄마한테 일른다, 너.
어? 아, 이러지 마.
너 엄마한테 일른다, 너.
맨날 이런데.
너 엄마한테 일를 거야. 나 오늘은 가만히 안 내버려야겠어, 너.
아, 뭐 맨날 뭐만 하면, 그때 10,000원도 줬잖아. 아, 그만해. 아, 이러지 마.
와, 지금 10,000원. 야!
응?
근데 오늘 또 걸렸으니까 10,000원 또 내놔, 너.
아, 뭐야. 아니, 맨날 이런다고 하고, 맨날 돈 달라고 하고, 맨날 꼰질른, 맨날 거짓말한다고 하고, 엄마한테 이런다고 그러고, 어? 아니, 이런 누나도 변할 수 있나요?
아니, 이렇게 학교 안 가고 맨날 남의 거 뺏겨서 받아쓰기 보는 이런 동생도 살아날 수 있나요?
응? 살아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아부터 SG라면 거짓말을 하거나 죄를 지었어도 어떤 약을 드셨어도 두말 없이 약재료로 만들어드리는 큐티인 OK 무배당 생명 말씀, 제가 감히 추천드리는 겁니다. 왕이라도 환자라도 포로라도 유두고라도 피투성이라도 살아만 있다면 약재료로 오케이. 예수 영접 이후 사후세계 보장, 에스겔 만남 보장을 지원해드리니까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부담 없이 지금 말씀을 마셔보세요.
우리들 큐티. 최초 구독 1년 만기 후 1년마다 갱신되는 상품으로 갱신을 통해 최대 사후세계까지 보장되며 갱신 시 구독자의 나이 및 물가 상승률에 따라 구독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기존 말씀 구독 해지 후 다시 재구독 시 말씀 구독 거절 또는 구독료 인상, 큐티 내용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말씀 구독 체결 전의 상품 설명은 QTM 홈페이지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